시황대의 전략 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계속해서 옐런 의장이 의회에서 어떤 발언을 할지 여부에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옐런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많은 분들이 또 분석을 하고 예상을 하고 계신데요. 일단 테이퍼링 축소 이후에 경제 지표가 좋지 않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축소와 관련된 이야기는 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게 전반적인 중론입니다. 새로운 가이던스를 과연 제시를 할 수 있을지, 이것이 FOMC 회의 전반적으로 어떻게 먹혀 들어가고 현재 부채 한도 상향에 대한 의견도 맞물려 있는 미국 시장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중국 리스크에 대해서도 좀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중국에서 부정적인 뉴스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장중에도 힘을 별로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이 우리가 개장한 이후에 장중에 개장을 또 하는 거기 때문에 중국 시장의 변동성을 저희가 많이 따라가는데요. 중국의 리스크도 체크를 해보시면서 시장에 대한 전략 세워보시죠. 글로벌 증시 동향 먼저 점검을 하고 본격적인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딩투자증권 국제영업부 우성제 팀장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시아 증시 어떻게 마감됐습니까?
예, 오늘 아시아 증시는 동반 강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오늘 일본은 건국의 날로 휴장이었던 만큼 일본 증시의 휴장 속에서 여타 다른 아시아 증시의 강세가 눈에 띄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 0.68% 상승한 2100.29포인트의 장 움직임을 보이면서 2100선을 다시금 돌파 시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중의 유동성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증시는 상승세를 나타내는 모습인데요. 지금 2100선이 무너졌던 가장 큰 이유가 중국의 IPO에 따른 호극 악화 우려, 그리고 유동성 긴축에 대한 부담감들이 증시에 나타나면서 1월달 2100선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던 가운데 2100선을 다시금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유동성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지금 금융주들의 강세가 눈에 띄는 모습을 보이면서 시세 인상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던 만큼 중국 증시가 좀 안정세를 나타낼 것이라는 기대감이 좀 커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이에 다른 나라 증시 또한 강한 흐름을 보이는 등 아시아 증시 동반적인 호조세를 나타내면서 아시아 증시 강세 움직임 이어져 나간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옐런 의장의 발언이 우리 시각으로 밤 10시 반에 있습니다. 이후에 뉴욕 증시가 개장하게 되는데요. 체크포인트 어떤 것 있다고 보시나요?
예, 지금 아무래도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야기, 옐런 연준 의장의 청문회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가 중요한 관심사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미국의 주요 지표들이 크게 개선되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옐런 의장 또한 <clears throat> 시장에서 특별한 이슈를 내놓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경제에 대해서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좀 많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테이퍼링 축소에 대해서는 크게 언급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만큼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즉 옐런 연준 의장 이제 청문회 11월 하원 청문회 이후에 이제 상원에서의 청문회 출석에서 통화 정책과 견제 전망에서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수준으로 발표를 확률이 높은 만큼 증시에서의 큰 변동성이 커지지 않을 거라는 기대감이 좀 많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옐런 연준 의장의 언급들이 증시 어떤 코멘트를 내놓을지 여부에 따라 변동성은 좀 커질 수 있는 만큼 장중 변동성은 좀 크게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염두하시고 접근하셔야겠습니다.
네, 글로벌 증시 먼저 미리 점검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리딩투자증권 국제영업부 우성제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